네, 안녕하세요. Jeweller 이인창입니다. 서울 쥬얼리 지원센터와 성균관대가 지원하는 창업 지원 프로그램인 히든크랙 심사위원으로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심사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히든크랙이라는 프로그램의 목적을 보시면 쥬얼리 크리에이터를 발굴해서 입주 공간, 컨텐츠 제작, 유통, 홍보 등을 지원함으로써 차별화된 브랜드 판로 개척을 통해서 수익 창출의 틀을 마련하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모집 대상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저희가 아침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거의 한 40팀 정도 면접을 본 것 같고요. 이렇게 지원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구체적인 업체명이나 아이디어는 당연히 말씀드릴 수 없고요. 이 창업하시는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 또 아쉬운 부분, 우리 jeweler들이 부족한 부분, 이런 부분 위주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먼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모든 예술 분야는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떤 예술성과 시장성 사이에서 많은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예술가는 한 작품이 어떤 시장에 소유욕이 생겨서 이 가치가 한 작품당 100만원, 1000만원, 1억, 10억 천정부지로 오르는 걸 여러분은 아실 겁니다. 김환기 화백의 이 작품은 80억인가 거래가 됐었어요. 그리고 피카소든 이런 예술 작품들은 이 한 작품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시장에 인정을 받을 수 있다면 이렇게 하는 거 좋죠. 좋은데 우리 쥬얼리 창업하시는 분들도 일단은 내가 예술적으로 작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두 점이 고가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아니라면은 그냥 상업적인 디자인에 시장에서 통하는 가격대로 대량 생산해서 판매를 할지, 이 부분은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 만드는데 3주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사실상 한 달 월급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300만원 받아야 되면 원재료 빼고 300만원 받을 수 있을 거냐, 그만큼 시장이 인정해 줄 거냐, 소비자들한테 그만큼 제품값으로 받기 어렵다 생각이 들면 그 방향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할 겁니다. 물론 개개인의 여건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니까 어떤 정답은 없습니다. 그런데 일단 여기 창업센터에 지원을 받으려고 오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 창업적인, 사업적인 성공 가능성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물론 많은 분들이 이걸 둘 다 하고 싶어 합니다. 내가 표현하고 싶은 예술적인 부분도 하면서 그게 시장에 지속적으로 판매가 되길 원하죠. 그런데 우선은 제 생각에는 일단 한 가지라도 잘해보자, 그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이게 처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었고요. 두 번째는 우리 창업자들이 직접 세공까지 하면서 준비하는 분들 계세요. 이럴 경우에 판매량이 늘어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준비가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제 내가 만든 상품이 시장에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 다음 스텝을 어떻게 밟을지 계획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 제품을 만들면서 마케팅도 하고 고객 응대도 하고 택배도 싸고 이게 상품이 시장성이 일단 있다라는 증거거든요. 그런데 이걸 다 혼자 할 수는 없습니다. 인건비를 아끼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이렇게 혼자 하다 보면 어떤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타이밍을 놓치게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상 시나리오, 내가 사업하면서 어떻게 흘러갈지에 따라서 어떻게 운영할지 계획을 꼭 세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이 창업하는 단계에서 지원을 받는 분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 그림을 일단 좀 글로벌하게, 좀 크게, 대담하게 그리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전기차로 자동차 시장의 판도를 바꾼다. 이 발사체를 회수해서 우주여행의 원가를 획기적으로 낮추겠다. 당일 발송 시스템이 전국적으로 구축해서 유통을 장악하겠다. 모두가 일론 머스크나 쿠팡이 될 수는 없죠. 저도 압니다. 저도 하기 어렵다는 거 알고요. 그래도 이 심사하는 입장에서는 최소한 공감은 가면서 가능성이 있는 꿈을 정말 확신에 찬 그런 눈빛으로 설득하는 참가자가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모두가 어떤 기존에 있던 시장에, 기존에 있는 어떤 플랫폼에 다른 업체들이 이미 상품을 그렇게 팔고 있는데 이미 팔고 있는 분들의 실상이 어느 정도 수익이 나는지도 모르고 내 디자인을 아이디어스, 메이커스, 아몬즈, 지그재그 이런 이제 플랫폼에다 팔겠다. 이 자체가 여러분의 꿈이라고 하면 이미 이 포화된 시장의 어떤 경험과 자본이 미흡한 여러분에게 거기 뛰어들었을 때 가능성이 있을까 싶은 거죠. 큰 그림, 과감한 도전, 이런 부분들 너무 허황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쪽으로 분명히 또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일론 머스크가 전부 자기 돈으로 했겠습니까? 전부 다 투자를 받아서 자기가 생각하는 꿈을 이루겠다, 한 단계 한 단계 움직이니까 계속적으로 투자금이 들어오고 또 투자했던 사람들이 회수를 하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매년 이런 창업자들에게서 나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어떤 한국적인 소재로 글로벌 공략을 하겠다, 이런 얘기들을 항상 많이들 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시면 BTS가 아리랑으로 전 세계를 공략한 건 아니잖아요. 손흥민이 제기차기 해가지고 글로벌 공략한 건 아닐 거고요. 이렇게 이상봉 선생님 한국적인 걸로 이렇게 공략하는 분들 한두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한국적인 거에 여러분들이 자꾸 포커스를 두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펼칠 수 있는 상상의 나래를 제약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상상력을 펼칠 기회를 막는다. 여러분의 실력이 더 커질 수 있는데 그 전통적인 거에 묶여서 오히려 기회를 잃는 상황이 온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전통적인 거 한다는 거는 정말 신중해야 합니다. 컨텐츠가 소비되는 거랑 시장 안에서 상품이 소비되는 거랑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미국 문화라고 할 때 이 인디언 문화 생각하는 사람들 없잖아요. 다들 이 헐리우드 또 이런 어벤져스 이걸 미국의 문화다라고 떠올리고 있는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그리고 주얼리라는 아이템을 좀 잘 생각해 보시면 이런 아이언맨 장난감은 시장에서 먹힐 수 있죠. 그런데 뭐 아이언맨 주얼리다? 이게 시장에 통할까요? 어떤 문화 컨텐츠가 주얼리화 돼서 패션화 돼서 사람들이 착용하게 되기까지는 정말 완전히 다른 컨셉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어떤 쉽지 않은 논리라고 생각해요. 차라리 역으로 모두가 입는 정장이라든지 전 세계가 프로포즈 할 때 쓰는 다이아 반지나 원래 있는 시장에다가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좀 섞어서 글로벌 시장에 공략하는 게 훨씬 쉬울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식의 세계화보다 이렇게 세계화된 핫도그나 세계화된 피자를 통해 가지고 내 실력을 발휘해서 다시 시장을 공략하는 게 훨씬 공략하기 쉽다는 점. 진짜 핫도그는 이렇게 미국식 핫도그인데 우리 한국에서 먹던 한국식 핫도그가 오히려 역으로 해외에서 더 잘 나가게 된다. 인기가 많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공략을, 세계화를, K 주얼리를 해야 할지 분명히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심사를 하고 나서 우리 창업자분들에게 아쉬운 부분 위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 아쉬운 부분 말고 정말 좋은 부분도 많았어요. 소재 자체에 대해서 신선한 부분도 있었고 또 새로운 기술이랑 접목해서 여러분들 준비했던 부분들이나 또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인 디자인들도 많이 봤고요. 개인적으로도 여러 가지 자극이 되는 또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 뭐 반박할 수 있는 부분도 많으리라 생각되고요. 좋은 방향으로 우리가 논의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댓글이나 또 문의 주시면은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 쥬얼리 업계 안에서 창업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 정말 화이팅이고요. 저도 좋은 기회 만들 수 있는 부분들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또 그런 기회들 같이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